테크닉. 나한테 걸맞는 맵이네.
하는 건가요? 너무 멋져요.
모아긴 슈마메 함께 배틀한다. 본인이 한 말.
나 알았다, 나 알았다, 나 알았다. 건들지 마라. 이거 건들지 좀 마. 저거. 저 위치 좀 바꾸지 마라. 나 알았다 이제. 아니 저거를 왜 던져놔 이 또라이 같은 자식은. 그걸 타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아, 졸라 못해 진짜. 분홍색 때문에 개망했어 진짜. 나 혼자 게임하면 이길 수 있어. 아, 좀 방해 좀. 아, 저 스핀으로 점프해 스핀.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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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봐봐. 아, 됐잖아. 이 봐봐. 나 이제 할 줄 알아. 진짜 이제 간다. 이제 간다. 간다 했다. 10트 안에 성공하면 3만원. 이거 근데 1트 할 수도 있음 솔직히.
아, 파랑 진짜 노잼이네.
나 이제 감 다 왔어 진짜로. What? What?
벌써 조지셨네요.
What? What? Just. 그렇지. 오 깜짝아.
그러실까?
여긴 마스터했어.
플러리님 유튜브 보고 왔어요. 본본볼케이노랑 레전드는 요즘에 안 쓰시. 위로금 5,000원 받기 vs 오투 2만원.
위로금 5,000원 받기. 얘 뭐 어려운 거 없어 솔직히. 이 엉덩이 밟으면 되잖아, 그죠? 여기가 문제인데 얘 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거지? 바로 오른쪽으로 가야 돼. 벽돌에 막혀서 못 가잖아, 그쵸?
이거 시프트해도 못 깰 것 같은데 원래 어려운 거였네.
우승. 낸파님 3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
솔직히 어렵긴 하다.
아, 2만원, 아, 2만원 손해는 좀 큰데, 아. 쿠쿠루쿠쿠. 아이, 걸렸다. 아!
보통 오를 땐 전립선 비대증 환자 마냥 찔끔 올랐다가 떨어질 땐 폭포수처럼 떨어지는 주식을 개잡주라 부른다.
마음이 급했니? 하긴 내가 뒤에서 따라온, 내가 앞에서 나랑 경쟁해야 되니까 빡셀 수밖에 없을 거야. 너 입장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야. 쉽지 않았겠지. 2연승. 제발 맵 나한테 좋은 거, 제발 나한테 맵 좋은 거. 가자. 아오! 마리온 저장 안 했나?
1등 각이야, 1등 각이야, 1등 각이야! 3연승 각이야, 3연승 각이야. 질 수가 없어. 이거 질 수가 없어. 나한테 꽃도 쥐어줬다? 질 수가 없어. 애들 이제 따라온다고? 졸라 못한다고? 다른 길이 있는 거 아니야? 숙제가 졸라 많네 또. 아, 그렇겠지 또. 버섯?
이건 억울하셔도 됩니다.
와, 근데 맵이.
쓰레기다!
이거 솔직히 3연승 한 거나 마찬가지다. 솔직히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. 이거 진 건 졌다고 투표는 내가 할게. 근데 이거 3연승 이거 솔직히 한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? 이거 억울하지 않습니까? 이거는 뭘 개못해. 안 나와. 리프트가 없어졌는데.
근데 유튜브 볼 때도 궁금했는데 이기고 나서 왼쪽 보시는 거는 채팅창 반응 살피는 건가요?
네, 채팅창 게임하면
Quadra kill. 마무리. 패배.
저거 좋네요. 다음부터 저격대.
올 점프 좀 치나? 컷. 마음이 급했나 친구? 급할 수밖에 없지. 저 자식 버섯 먹고 와서 좀 껄끄러운 친구인데? 아니 어떻게 나한테 딱 던지냐 진짜. 어우, 운 좋은 애들 진짜. 아.